안녕하세요. 바빠서 영어회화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영어 표현은요. 요즘 변비 때문에 제가 매일 아침에 사과를 하나씩 먹고 있는데요. 아, 진짜 사과값이 장난 아니에요, 요즘. 그래서 어제 장 보다가 가격 보고 놀래서 사과 대신에 바나나를 담았습니다. 라는 표현을 가지고 한번 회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어는 굉장히 심플하겠지만은 그래도 그 안에 속속히 조금 배울 만한 요소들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네, 이건 제 얘기입니다. 정말 사과값이 너무 비싸죠, 여러분. 제가 쿠흥에서 주문해서 먹는데도 가격이 너무 비싸요. 그리고 맛있는 사과를 얻으려고 그러면 너무 비싸서 이렇게 못 먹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뭐 변비는 아닙니다, 여러분. 하지만 변비란 단어도 한번 넣어봅니다. 자, 요거 한번 하기 이전에 제가 문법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우리가 영어 회화에서 of라는 이 전치사가 있는데요. Of는 뜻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저희가 가장 많이 쓰는 것들 제가 일단 두 개를 한번 엄선을 해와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회화로 나올 때도요, 솔직히 초보 레벨에서는 이게 잘 안 나와요, 여러분. 저도 19살이 돼서 외국에 가서 살긴 했지만은 이 of가 정말 자연스럽게 나온 데는 한 정말 한 3, 4년? 예, 3, 4년도 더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 이게 회화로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거를 뭐 처음부터 뭐 of가 안 나온다 너무 좌절하시지 마시고 저 같은 사람도 있다는 거. 예, 그냥 그걸로 위안 삼으시면 됩니다. 예, 영어 생각보다 어려워요, 여러분. 자, of는요, 첫 번째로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한 그룹의 일부예요. 그럼 보면 우리가 제 친구들 중에 한 명이요. 이렇게 하면요. 우리가 한 그룹의 일부를 표현할 때 저희가 이 of를 써요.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부터 글씨가 엉망진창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예, 제 글씨 때문에 제가 <laughs> 영상을 올렸는데 하나를 올렸는데 그 뭐죠? 그 follow 수인가요? 하여튼 그 viewer 수가 예, 5명이 나가셨더라고요. 그거 먹고 살짝 충격 먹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예쁘게 좀 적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지만 하지만 그래도 나름 오늘 하루하루를 <laughs> 최선을 다해 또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한 그룹에 자, 어떤 그룹의 일부를 표현할 때 of를 씁니다. 그럼 내 친구들 중에 한 명. 그럼 여러분 많이 보셨을 거예요. One of my friends. 근데 영작을 하실 때 one of my friends. 보이시죠? 이 친구들이라는 그룹 중의 한 명. 이렇게 보시면 돼요. 또 보면 내 친구들의, 선생님 제 친구들 중에 몇 명 있죠? 이 몇 명은 우리가 some이라 하면 됩니다. Some of my friends.
예, 이것도 보시면 내 친구들 중에 이 몇 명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그것들 중에 하나 이렇게 하면 one of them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one of는요, 중고등학생들 아마 배웠을 거예요. one of 뒤에는 무조건 뭐가 나올까요? 바로 복수 명사가 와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them도 보면 복수죠. 뭐 근데 이거를 그냥 막 one of 뒤에는 무조건 복수 명사라고 이해하기보다는 그냥 한 그룹 중에 일부라 생각하면 쉽게 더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내 친구들 중에 한 명, one of my friends. 내 친구들 중에 몇 명, some of my friends. 그 다음에 그것들 중에 하나, one of them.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물의 특징이나 성질인데요. 이런 참 말이 어렵습니다, 여러분. 성질이 뭔가요, 영어로? 아, 영어가 아니고 한국말이 더 어려워요. 자, 여기서 of는요, 어떤 속성, 즉 속성이란 건 어떤 사물에 대한 특징. 자, 볼게요. 책이라는 게 있죠. 그럼 이 책에 대한 특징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가격, 질, 뭐라 해야 되죠? 뭐 가격, 질, 그 다음에 이것을 읽는 구독자들 수, 뭐 이런 특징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도 이 of를 쓰는데요. 예시를 들어보면 이 책의 가격 하면 이 책에 대한 특징 중에 하나인 가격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the price, 가격이 먼저 나와요. of this book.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책에 대한 가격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너의 네 삶의 가치는 뭐야? 라고 우리 물어볼 때가 있죠. 있나요? <laughs> 너의 가치는 뭐니? 예, 이런 질문 진짜 안 하죠, 여러분. 근데 우리가 한번 너의 삶에, 네 삶 가운데서 몇 가지 특징이 있잖아. 네가 말해주고 싶은 그 특징들 중에 하나. 그래서 가치가 영어로 뭡니까? Value. The value of your life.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도대체 이거의 목적이 뭡니까? 너의 삶의 목적이 뭐야? 할 때 우리가 the purpose of your life. 즉 너의 삶이라는 어떠한 사물, 이 명사에 대한 이런 특징들을 얘기할 때 우리가 전치사 of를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제 선생님, 제 생각엔 그 문제의 원인은, 어떤 문제가 있겠죠? 그럼 그 문제 중에서 보면 뭐 원인도 있을 수 있고 결과도 있을 수 있고 과정이라는 그런 딱 특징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원인, 그러면 우리가 the cause of the issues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때 우리가 이 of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of는요, 가르쳐 드리려면 정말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 봐야 되는데, 일단은 제가 우리가 회화에서 흔히 많이 쓰시는 것들 중에 이 두 가지를 제가 일단 들고 왔습니다. 자, 그럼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문법은 I was shocked to V인데요. 자, 우리 to 부정사는요, 명사적 용법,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이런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럼 명사적 용법에는 또 세 가지 있고, 형용사적 용법이 두 가지가 있고, 부사적 용법에 아마 다섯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이 to는요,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은 안 하겠지만은 아주 야매처럼 갈 겁니다. 부사적 용법. 혹시나 선생님, 저는 디테일하게 좀 영어 공부를 진지하게 하고 싶습니다. 저는 진지한 편입니다, 여러분. 진지하게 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부사적 용법의 감정의 원인을 찾아보세요. 예, 뭐 네이버나 아무 때나 두드리셔서 요거, 그래서 이 정말 저보다 더 영어의 이런 감각을 지니신 분들한테 이렇게 글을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저는 요걸 어떻게 가르칠 거냐면 부사적 용법 감정의 원인. 자, 감정의 원인을 보죠, 여러분. 감정의 원인. I was 예시 한번 볼게요. 우리 전 국민이 아는 단어. 외국인만 만났다 하면 I'm fine, thank you, and you 보다 더 많이 아는 단어. Nice to meet you. 이렇게 많이 쓰죠? 그럼 볼게요, 여러분. Nice. 어유, 반갑습니다. 왜요? 왜요? 왜, 왜, 왜? 너를 만나서요. To meet you. 뭡니까? 원인이죠. 너를 만났기 때문에 나는 반가운 것이다. 아주 야매 같은 강의죠, 여러분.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부사적 용법의 감정의 원인이랍니다. 그럼 선생님, 부사는 뭔가요? 부사는 문장에 있어도 없어도 괜찮은 애들입니다. 있으면 문장이 좀 예쁘게 되는 거고요. 없어도 괜찮은 애들이에요. 예, 그럼 이거 보세요. Nice 이렇게 해서 우리 말 되죠? 예, 근데 우리 to meet you라는 게 와서 이 문장을 좀 더 풍성하게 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to 부정사의 부사의 역할을 한다 해서 부사적 용법이라는 겁니다. 뭔가 알아듣겠지만 또 헷갈리겠지만 이상하게 또 귀에 들어오는, <laughs> 예, 다들 그러세요. <laughs> 선생님, 뭔가 모르겠는데 근데 이상하게 이해가 되고 하여튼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또 볼게요. 그리고 우리가 어떤 안 좋은 일 있거나 하면 우리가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 아유, 어떡합니까? 아이고, 유감스럽습니다. 이 맞나요? 아유, 어떡해요? 이런 표현할 때 우리가 많이 배운 단어 sorry. 아이고, 어떡합니까? 왜요? To hear that. 자, 그거를 듣고 나니 원인입니다. 그거를 듣고 나니 내 마음이 참 그렇네요 라는 느낌이겠죠? 감정의 원인. 그 다음에 어떤 콘서트를 가려고 했는데 그 콘서트를 놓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disappointing. 아, 진짜 실망스럽다. 아, 너무 좀 속상할 때 우리가 disappointing. 왜요? 그 콘서트를 놓쳤기 때문에. 그래서 보면 이 콘서트를 놓친 게 원인이 돼서 내 감정이 어떻습니까? disappointing 한 겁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가 요런 영문법을 쓸 수 있다는 거 보시면 됩니다. 자, 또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제가 초보자분들 지도하다 보면요, instead의 위치를 거의 대부분 앞에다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게 선생님 무슨 말씀하시는 건가요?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예시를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해볼게요. I want to go for a run, but it started raining, so I exercised indoors instead. 선생님, 저는 밖에 나가서 뛰고 싶었어요. 근데 비가 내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운동을 했어요. 안에서요. 대신에. 그러면 한국 분들은 어떻게 얘기하시냐면요. I wanted to go for a run, but it started raining. Instead, 대신에 I exercise indoor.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instead는 여기 넣어도 솔직히 뭐 뒤에 넣어도 상관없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뒤에 넣어서 회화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또 볼게요. I was going to cook dinner. 제가 저녁을 준비하려고 했는데요. I was too tired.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포장을 주문했습니다. I ordered takeout instead. 예, 그냥 이것을 takeout을 대신에 그냥 주문했습니다. 라는 표현할 때도 이렇게 뒤에 오죠. 또 볼게요. I was gonna buy a new phone. 새 폰을 하나 사려고 했는데요. But it was too expensive. 너무 비싸가지고 그냥 그럴 바에는 대신에 I decided to repair my old phone. Old one instead. 그냥 예전 폰을 고쳐 쓰기로 했습니다. 이 instead도 이렇게 뒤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한번 넣어보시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렇게 하다 보면 뭐 앞에 자꾸 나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나와도 괜찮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뒤에 나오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요거 가지고 한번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변비 때문에 매일 아침 사과를 하나 먹고 있습니다. 나는 먹어. 나는 먹습니다, 여러분. I eat apple. 근데 애플은 셀 수 있죠, 여러분? An, a 때문에. I eat an apple 매일 아침. Every morning. 이렇게 적을게요. 변비 때문에 하면 because of 이렇게 because of 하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for 하겠습니다. 이렇게 for 뭐를 위해서? 변비란 단어가 constipation 맞나요? constipation. 예, 제가 스펠링을 자꾸 틀리니까 예, 우리 선우리님께서 이렇게 수정해 주시더라고요. 혹시나 이것도 틀렸으면 <laughs> 저 스펠링 약해요. Tomorrow를 아직 못 적어요, 여러분. To, 예, 안 적습니다, 여러분. <laughs> Umbrella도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I eat an apple every morning for constipation, constipation, constipation. 변비 때문에 제가 사과를 하나씩 먹고 있는데요. 선생님, 요즘 사과값이 정말 장난 아닌 거 알죠, 여러분? 그래서 lately, 자, 사과값, 사과라는 우리 명사가 있고 이것에 대한 특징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the price of apples. 자, 사과의 값이 어떻습니까?
자, 저는 여기서 영어를요. 장난 아니다는 거는 우리가 쭉 올라간다는 표현이죠. 그래서 have, has를 넣을 건데, 자, gone through. 아이고, 이거 제가 이전에 요거를 가르쳐 드릴게요. 자, 제가 외국에서 많이 썼던 표현인데요. 이게 뭐죠? 이렇게 상승하다, 엄청 많이 상승하는 이런 느낌 할 때는 저는 go through the roof란 표현을 썼습니다. 예, go through the roof. 즉, 지붕을 뚫고 올라가는 거겠죠, 여러분. 그래서 뭔가 확 상승하는 거예요. Go through the roof. 이 표현을 제가 외국에 살 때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시제를 한번 보자고요. 사과값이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지금 제 삶에 방금 제가 장을 보러 갔다 왔는데 사과값이 장난 아니었던 얘기겠죠. 굉장히 올랐습니다. 그때도 과거에서부터 지금 현재까지 내 삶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현재 완료를 씁니다. 이해되세요? 그래서 the price of apples 저는 현재 완료 어떻게 쓸까요? Have, 자, go의 pp는 뭡니까? Go, went, gone이겠죠. Have gone. 지울게요. 이 구독자 수가 자꾸 떨어지더라고요. 필기 때문일 수도 있고 제 목소리 때문일 수도 있고 이 정신 사나움 <laughs> 일 수도 있고요. 에이, 어떡합니까, 여러분. 제가 더 노력해야 되겠죠? 자, has gone. 자, 그러면 이 둘 중에서 여러분 have gone, has gone 중에서 이 동사는 뭘까요? 둘 다 그냥 주어에 따라 다른데 보세요. Apples가 진짜 주어일까요? 아니면 the price가 진짜 주어일까요? 자, 우리가 진짜 중요하게 다룬 거는 사과 이전에 그 사과의 가격이겠죠? 바로 요겁니다, 여러분. 영어를 여러분 문법적으로 가면 the price of에서 이 앞에 있는 걸 주어다라고 가르쳐 줄 수 있겠지만 소통의 차원에서 가면은 우리가 지금 정말 가장 보고 놀래고 짜증나는 <laughs> 것은 사과의 가격이죠, 여러분. 가격. 예, 우리 정말 곱디고 온 사과가 아니라 그 사과의 가격, 이 올라간 가격이겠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너무 비싸서 너무 짜증났어요, <laughs> 여러분 진짜. 그래서 the price. 자, 가격이기 때문에 the price 단수죠. 그래서 has gone 이렇게 됩니다. So the price of apples has gone through the roof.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장을 보다가 깜짝 놀랐는데요. 저는 놀랬습니다. I was shocked. 자, 여기서부터 to 부정사가 나오겠죠. 왜 놀랬니? 이거에 대한 원인 때문에요. To 뭐 보고요? See the price. 가격 보고 놀랬겠죠? 장 보다가 그럼 우리 갑자기 장을 보다란 단어 찾으면 안 되고 장 보는 장소가 어딥니까? At the mart 하시면 끝이겠죠, 여러분. 또는 market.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막 이런 거를 막 여러분 직역 안 하셔도 됩니다. 예, 그냥 at the mart 또는 at the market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to 부정사 감정의 원인, 이걸 보고 나니까 깜짝 놀랬겠죠, 여러분. 이걸 보고 나서 감정에 대한 원인. 그래서 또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사과 대신에 바나나를 담았다. 그러면 대부분 회원님들은 사과 대신하면 instead of apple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담았대요. 즉 담다. 여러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샀다로 하세요. <laughs> I bought 샀잖아요. I bought bananas. 예, 바나나 셀 수 있습니다. Bananas instead 하면 끝이겠죠, 여러분. 예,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호주에서는 바나나를 영어로 banana로 하지 않습니다. 바나나라고 합니다. 예, 제가 바나나를 제가 banana라고 했다가 저희 홈스테이 엄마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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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laughs> 기억납니다. Tomato를 tomato로 하지 않습니다. 토마토 <laughs> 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 가지고 한번 회화를 이끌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구독자 수가 또 <laughs> 이렇게 보이긴 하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변비 때문에 매일 아침 사과를 하나씩 먹고 있습니다. I eat an apple every day for constipation. 그런데 요즘 사과값이 진짜 정말 장난 아니에요. 미친 듯이 치솟고 있죠? The price of apples has gone through the roof. 잠시만요. 제가 아까 gone through도 적었죠, 여러분? 적었네요. 미안해요. <laughs> Has gone through the roof. 그래서 제가 완전 깜짝 놀랐잖아요. I was shocked wanting to see the price. 어디에서? 장보다가 at the market. 그래서 저 그냥 사과 대신에 바나나를 담았어요. So I bought bananas instead. 이 표현입니다. 한 번 더 해드리도록 할게요. I eat an, 죄송합니다. I eat an apple every day for constipation, but the price of apples has gone through the roof. I was shocked to see the price at the market, so I bought bananas instead. 이렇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액센트가 굉장히 호주스럽기 때문에요. 예, 이런 것들 banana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저는 바나나라고 <laughs> 배웠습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되고요. 오늘도 제가 빈칸을 막 비워놨습니다. 뭐 칸수대로 안 비워놓은 것도 있긴 한데요. 그냥 한번 이런 빈칸 한번 잘 채워보시길 바랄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